안녕하세요. 77튜브입니다. 2023년 5월 어린이날에 깜짝 놀라셨죠? 애플 아케이드에 무려 20개의 게임이 등록되었었습니다. 그중 대부분이 플러스 게임으로 예전에 인기를 끌었던 게임들을 in-app 결제 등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었고요. 나머지 4개의 게임은 애플아케이드 독점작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20개의 게임 중에 지금까지 어떤 게임들이 많은 관심을 가졌나 궁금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한국 앱스토어에는 아직 데이터가 많지 않아 미국 앱스토어 기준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Don't worry, I'll save your progress, always, even your mistakes.
22. Getting Over It 플러스는 망치와 냄비만을 이용해 거대한 산을 오르고 전진해야 하는 정말 매니악한 게임입니다. 19위. 디즈니 컬러링 월드 플러스는 아동들을 위한 색칠 게임입니다. 18위. 마이타운 홈 플러스에서 좋아하는 인형의 집 캐릭터를 만나고 6개가 넘는 방을 둘러보며 가족 이야기를 만들 수 있답니다. 17위. 힐클라임 레이싱 플러스는 물리 기반의 횡스크롤 레이싱 게임으로 무척 다양한 차와 맵을 즐길 수 있답니다. 16위. 림보 플러스는 매혹적인 퍼즐 디자인과 몰입감 있는 사운드와 비주얼로 비평가들로부터 호평을 받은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15위.
Scoots covering ground.
아이언 마린즈 플러스는 스타크래프트와 비슷한 전략 시뮬레이션의 모바일 버전입니다.
Lock and load. Right.
14위. 파밍 시뮬레이터 플러스는 진짜 같은 100개 이상의 농기계와 도구, 작물 그리고 동물을 사용해 볼 수 있는 농장 시뮬 게임입니다. 13위. 킹덤 투 크라운즈 플러스는 아름다운 모던 픽셀 아트의 매력이 듬뿍 담긴 미니멀한 횡스크롤 전략 게임입니다. 12위.
Oh, can the town have a wizard prince?
옥토데드 플러스에서 여러분은 문어지만 인간으로 변장한 옥토데드를 조종하고 정체를 들키지 않게 가족을 구해야 합니다.
Oh no! I hope they're
11위. PPKP 플러스는 단 두 개의 버튼으로 재미있게 적들을 물리쳐야 하는 레트로 감성의 액션 격투 게임입니다. 12. Very Little Nightmares 플러스는 노란 우비를 입은 소녀가 위험한 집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9위. TIME LOCKER 플러스는 시간을 조종하는 이상한 슈팅 게임입니다. 시간을 멈추고 적들을 물리치세요.
8위 디즈니 스펠스트럭은 디즈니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단어 퍼즐 게임입니다. 7위 Chess Universe Plus는 다양한 난이도로 즐길 수 있는 체스 게임입니다. 6위 Temple Run Plus는 위태로운 절벽, 늪지대의 부두, 불안한 벽을 뚫고 탈출해야 하는 endless running 게임의 효시입니다. 5위 Cityscapes Sim Builder는 도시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4위 Snake.io Plus는 뱀을 크게 키우기 위해 조각들을 모으고 다른 뱀들을 둘러싸서 물리쳐야 하는 온라인 게임입니다. 3위 디즈니 퍼즐 블래스트 플러스는 3 매칭 게임으로 디즈니와 픽사의 많은 캐릭터들과 함께 게임을 즐길 수 있답니다. 2위 왓더카는 황당 레이싱 어드벤처 게임으로 왓더카를 개발한 회사의 제품입니다. 완전 어이없지만 무척 신기한 게임입니다. 1위 TMNT Splintered Fate는 닌자 거북이 주인공이 되어 도시를 위험에 빠뜨리는 적을 물리쳐야 하는 액션 격투 게임입니다. 잘 보셨나요? 역시나 닌자 거북이가 가장 많은 인기를 끌고 있네요. 그 다음은 왓더카인데요. 3위인 디즈니 퍼즐 블라스트와 엄청난 격차를 벌이고 있는 두 개의 게임입니다. 저 역시도 이 두 개의 게임이 가장 재미있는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워서일까요? 항아리 게임이 꼴찌를 하고 있고요. 정말 유치한 디즈니 컬러링 월드와 마이홈 타운이 하위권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게임을 즐기고 계신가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더군다나 구독자 1000명이 넘어서 기분이 좋은 5월입니다. 다음 영상은 더 좋게 만들어 볼게요. 감사합니다.